네, 2001년 추 문화주간 해미읍성 상설 문화예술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서산시에서 후원을 하고요. 사단법인 해미읍성 역사보존회가 주최 주관을 하고 해미읍성 상설문화예술공연 운영단체로 선정이 된 사단법인 내포문화예술협의회가 소리집 발전소의 협력으로 진행되는 이 콘텐츠는 다양한 분야의 지역 예술단체가 주축이 되어 공연을 하고 촬영을 해서 영상을 유튜브로 업로드, 온라인 업로드하는 해미읍성 활성화 콘텐츠가 되겠습니다. 사단법인 내포문화예술협회는 해미를 거점으로 내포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다양한 단체들이 회원으로 구성이 된 법인단체입니다. 공연에 앞서 사단법인 해미읍성 역사보존회와 사단법인 내포문화예술협회장을 겸임하고 계시는 윤명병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해미읍성 역사보존회 회장 윤명병입니다. 600년 역사를 보듬고 있는 해미읍성은 1417년 태종 17년에 축조가 시작되어 세종 4년에 완공이 됐습니다. 오늘로서 금년으로서 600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참 뜻있는 해미읍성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전국에서 읍성 중에 해미읍성만큼은 올해도 되었지만은 보관 상태가 잘 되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주는 으뜸의 읍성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공연은 하게 됐지만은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모시게 된 점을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앞으로는 유튜브가 아닌 직접 관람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빨리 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연진들은 사단법인 내포문화예술협회 팀으로서 일부 네 팀이 오늘 참여하게 됐습니다. 우리 내포문화예술협회는 총 15개 단체로서 이 지역에서 문화와 예술을 활동하고 계시는 여러분들로 구성되어 있어 매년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런 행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격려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단법인 내포문화예술 협회장을 맡고 계시는 윤명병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공연단체와 레파토리는 한기호 단장의 해미농악단의 신명나는 길놀이와 농악, 그리고 윤기준 회장의 아코색 동호회 아코디언 연주, 그리고 이순옥 단장님의 색동예술단의 민요 공연, 그리고 남순여 단장의 해미춤사랑 무용단의 부채춤과 양반춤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공연을 준비한 팀은요, 해미농악단인데, 해미농악단은 2008년도에 창단을 하였으며 지역 전통 문화 활성화 및 향토문화 전승 보존을 위해 주 2회 해미읍성 상설 공연 활동을 지금 현재도 하고 있으며 서산 농악경연대회에서 장원을 수상을 하셨고요. 기지시 줄다리기에서 전국대회 동상을 수상하셨습니다. 그리고 전국 농악경연대회 일반부에서 은상을 수상을 한 저력 있는 해미농악단의 신명나는 길놀이로 첫 번째 문을 열겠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해달라고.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예? 안 나오는 것 같다고.
양쪽으로 하여튼 카메라 두 개로 찍기 때문에 전부 다 빈틈이 없습니다.
얘를 한 10초 갖고 내리고 있으면 얘도 들어와요. 이게 제가 직접 그냥 서서 가지고 계세요. 자, 가져가세요. 10초가 누르면 돼요. 조금 가요. 자, 얘는 이건 켜진 겁니다. 끄고 싶으면은 꺼진 거예요. 번호를 보내요. 서셔야 돼요. 마이크 서셔야 돼요. 사장님이 나중에 확인 한번 해주세요. 항구에다가 마이크 대셔야 되거든요. 그죠?
강원도도 돼? 장수 강원도도.
예, 장수. 옛날에 처음에 아줌마 혼자 하거든요. 근데 장수를 가지고 아줌마.
예,
서울에서 또 아빠가 그래갖고 이제 장수 있잖아요.
배터리.
해미읍성 문화예술 공연은 다음 주 목요일 날 또 다른 팀이 공연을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매주 공연팀이 달라지겠지요. 네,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 날 2시에 저희들은 다시 찾아뵐 예정인데요. 온라인으로 함께 하실 겁니다. 아마 오늘 공연은 멋지게 촬영을 해서 예쁘게 편집을 해서 유튜브로 업로드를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께서 많이 즐겨보시고, 그리고 제가 유튜브 보니까 항상 이런 멘트를 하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자, 여기는 해미읍성입니다. 축성, 돌로 지어진 축성인데요. 600년이 되었고 아주 역사가 깊은 곳입니다. 그런데 오늘도 여러분들 공연단이나 관광객들을 위해서 하늘도 원래 가을은 좀 청명해야 되는데 오늘은 공연자를 위해서 햇빛은 없지만 아주 시원하게 산들산들 바람이 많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희들 공연은 마치겠고요. 저는 지금까지 사회자 안종미였습니다. 감사드리고 다음 주 2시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